국가에 법률이 있다면 지방자치단체엔 조례가 있습니다. 지방자치 부활 삼십 주년 조례안의 의미와 내용을 살펴보는 조례톡 시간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새로운 출발, 오늘 준비한 조례안은 바로 이겁니다. 조례안을 발의한 정진철 서울시의회 의원 이 자리에 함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 조례안의 주요 내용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이번 서울시의회 본회의에서 통과된 서울시 시내버스 준공영제 운영에 관한 조례안은 그 서울시와 그 서울시 버스 운송 사업조합 간에 그동안 협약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는 서울시 시내버스 준공영제의 그 운영 근거를 조례로 그 법제화한 것입니다.
네. 네.
뭐 기존에 그 서울시 시내버스 재정지원 조례에 간략하게 규정된 그 시내버스 재정지원 관련된 규정이랄지 또 운수사업자 관리 등의 내용을 이번 조례 그 제정안에 명확하고 또 상세하게 포함시켜서 시내버스 준공영제 운영을 보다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그 운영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이게 꽤, 그 준공영제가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이게 그동안은 협약에 따라서 운영이 됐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럼 이번 조례안을 발의하게 된 배경도 좀 궁금합니다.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천사 년 칠월에 아마 전국 최초로 서울시에서 그 기존 민영체계의 시내버스 운영을 개선해서 공공성을 확보하고자 준공영제를 전국 최초로 시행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예, 예. 그렇죠.
그 준공영제 실시 후에 그 매년 시내버스에 지급된 보조금만 해도 지금까지 보면은 연간 평균 사천팔백억 원, 총 보면은 십칠 년 동안 총 팔조 육천억 원 정도가 보조금으로 지급이 됐습니다.
네. 예.
하지만 이렇게 막대한 보조금이 그 소요되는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시내버스 준공영제에 대한 뭐 정의뿐만 아니고 뭐 재정 지원 방법에 대한 명확한 규정 없이 매년 협약에 의해서 그 운영해 왔던 겁니다.
네.
음. 그러다 보니 시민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 이용요금 절감이랄지 기타 이런 긍정적인 평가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막대한 재정 지원으로 우리 시민들의 너무 많은 혈세가, 세금이 너무 많은 혈세가 낭비된다는 것은 또 부정적인 여론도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던 게 사실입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번 조례 개정으로 불필요한 예산 낭비를 아마 방지하고 또 우리 버스 회사의 건전 경영을 유도하여 또 우리 시민들께는 중단 없는 편리한 대중교통 수단을 제공할 수 있게 됐다고 저는 자평합니다.
음. 음. 네.
예.
이게 말은 많이 들었지만 이 시내버스 준공영제, 아까 정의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 준공영제의 정확한 의미는 뭘까요?
예, 예.
지금 뭐 조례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만은 그 시내버스, 쉽게 말하면 시내버스 운영의 공공의 관리 기능과 또 민간의 효율성을 결합해서 지속 가능한 버스 서비스를 시민들에게 제공한다는 이제 그런 뜻이고요.
네.
즉 서울시가 공공성 강화를 목적으로 서-, 그 시내버스 노선이나 운행 개통 등의 그 조정 권한은 서울시가 가지면서 표준원가 운송에 따른 운송 사업자의 그 운송 수익 부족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보조금으로 재정 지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버스 운영 서비스는 버스 회사 민간이 제공하고 또 재원과 서비스 관리는 어, 지자체인 서울시에서 지원을 하는 겁니다.
네.
그 이를 통해서 뭐 회사 입장에서는 회사 경영과 직원 복지를 개선할 수 있고요. 또 적자 노선 감차를 방지할 수 있고 또 시민들에게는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원금 지급으로 인한 그 비용 발생 문제와 또 버스 회사의 경영 효율성 저하 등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네.
네.
이 조례안이 서울시의회 상임위원회가 교통위원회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이 논의 과정에서 상당한 격론이 오갔다고 들었는데 이 조례 관련해서 뭐 반대까지는 아니겠지만 우려의 목소리를 표하신 분들은 어떤 점을 우려를 하신 걸까요?
예, 예. 그, 이제 사실 저희들이 보통 열 시에 해당 부서의 업무 보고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열 시에 상임위가 시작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저희들이 그날은 오후 두 시가 조금 넘어서 그 해당 상임위에 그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음. 네.
그만큼 이 조례 관련돼서 우리 교통위원회 모든 의원님들 간에 그 허심탄회하게 저희들이 문제점과 대안을 놓고 토론을 했습니다.
음. 음.
물론 뭐 요 조례뿐만이 아니고 다른 안건에 대해서도 저희 교통위원회에서는 그런 과정을 의원들 간에 세심하게 토론하고 거칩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요 조례는 스무 개 조항으로 모두 되어 있는데 그런 하나하나 그 조항들에 대해서 우리 의원들끼리 토론하고 또 검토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고, 뭐 의원들이 특별히 조례에 무슨 반대하거나 뭐 그런 의원은 없었습니다.
네. 음. 네.
다만 이제 의원별로 그 제시한 다양한 그런 건설적인 의견에 대해서 저희들이 심도 있게 토론하고 또 반영할 사항은 일부 수정을 해서 또 조례 수정안에 저희들이 담았고요.
음.
주로 이제 거기서 많이 논의됐던 내용은 그 재정지원금 지급 관련 사항, 그 다음에 또 중단하고 환수하는 그런 내용들, 또 우리가 그 성과 이윤이라고 지급을 합니다.
네. 음. 음.
그런 성과 이윤에 대해서 좀 신중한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모든 의견들을 충분히 서로 이렇게 토의하고 또 검토를 거쳐서 또 적절한 내용들은 수정안에 반영을 했습니다.
음. 네.
예,
이게 서울시가 준공영제를 시작한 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천사 년이잖아요.
예, 예.
근데 벌써 십칠 년째인데 이게 조례가 없었을 때 운영 과정에서 어떤 문제점들이 있었을까요?
예, 예.
그 제 생각에는 아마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좀 문제점이 있지 않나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첫째는 이천사 년도에 시작 당시에 그 버스 회사들도 경영이 부실한 회사들이 있고 우량한 회사들이 있는데 그러한 부실한 버스 회사를 구조조정하지 않고 그, 그 우량업체와 부실업체 모두를 포함시켜서 그 준공영제를 시작, 시작하다 보니까 당시 그 부실업체의 경우에는 현재까지도 경영 건전, 경영 건전성 문제 또 내부 비위 등의 그 여러 가지 문제점이 지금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이제 또 한 가지는 아마 언론에서 가끔 이제 보도가 나왔습니다만은 일부 회사에서 그 사주 친인척을 임직원으로 등재한다거나 또 임원들이 여러 버스 회사에 서로 겸직을 하면서 수천억 내지 수억 원의 인건비를 그 수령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해 왔습니다.
네. 네.
근데 이에 반해서 정말로 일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정비직이나 일반 사무관리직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열악한 처우와 또 노동 환경이 개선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또 제가 생각한 것은 회계 투명성 문제인데요.
네.
매년 지급된 수천억 원의 보조금이 사실은 적정하게 사용되는지 저희들이 검증을 해야 됩니다.
음. 그렇죠.
근데 그렇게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은 저희가 외부 회계감사를 통해서 검증을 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그 일부 외감법 버스 회사에만 아마 한정적으로 외부 감사를 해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관련 조례를 개정을 해서 준공영제 대상 모든 버스 회사들도 외부 회계감사를 받아야 된다 해서 제가 외부, 외부 회계감사를 조례 개정을 해갖고 도입을 했습니다.
음.
이제 그 결과 서울시에서는 육 년 이상 동일 회계법인에 대해서 그 외부 감사인으로 선, 선정되지 않도록 버스 회사를 관리할 것을 제가 요구를 한 바 있습니다.
네, 이 아무래도 이제 버스 회사 입장에서는 재정 지원금의 이제 투명성을 높이려면 경영 개선도 좀 필요한 부분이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럼 버스 회사들의 반응은 어땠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조례 발의 초기에는 일부 그 내용에 대해서 버스 회사에서 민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음.
물론 뭐 오해가 있던 부분도 많았고요. 그래도 지금은 이제 많이 해소가 된 상태입니다.
네.
그 이제 버스 회사와 버스 운송조합이 이제 우려하는 사항을 저희들이 의견을 수렴을 하고 공문으로 공식적으로 의견 수렴하고 또 그 내용을 검토해서 저희 일부 수정안에 반영을 하였고요.
음. 네.
이제 대신 그 조례에 나와 있듯이 그 모든 회사에서는 외부 회계감사와 또 이행 준수 사항을 조례에 따라서 성실하게 시행을 해야 되고요. 또한 그 경영 상태와 서비스에 대한 평가를 받고 그 결과에 따라서 성과 이윤을 또 차등 지급받게 됩니다. 이제 만약 그 부정하게 재정지원금을 받은 경우에는 환수할 수 있도록 했고요.
네.
또 심할 경우에는 그 재정지원금을 지급 중단까지 할 수 있도록 그 조례에 규정을 하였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버스회사는 보다 더 투명하고 또 그 적정하게 재정지원금을 관리하고 또 경영 건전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회사 운영에 더 최선을 다할 것으로 그렇게 사료됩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예, 예.
그 일각에서는 버스 준공영제를 아예 이제 완전 공영제로 그 전환하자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의원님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예, 예. 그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저희들이 준공영제를 실시하고 나서 이천사 년 이후 현재까지 그 누적 지원금이 팔조 한 육천칠백억 정도, 그 다음에 평균 매년 한 사천팔백억 정도가 투입되어 왔습니다.
네. 네. 그렇죠.
또 최근에는 저희들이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 운수 수입이 감소하면서 지원금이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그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네.
이러한 그 상황을 감안할 때 완전 공영제로 전환하는 것은 지금 시점에서는 서울시 재정 여건상 어렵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현행의 방식을 유지하되 또 운영의 효율성을 기해야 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제 실제로 현재 저희들이 그 실비 정산을 적용 중인 몇 개 항목들이 있습니다.
네네.
그 중에서 뭐 유류비랄지 또 운전원 인건비를 그 표준원가제로 관리하고 또 표준원가 제도를 현실에 맞게 계속 보완해 나가야 합니다.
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준공영제하에서 그 불합리한 부분을 계속해서 개선해 나가면 우리가 그 완전 공영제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 준공영제 내에서도 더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세상을 바꾸는 새로운 출발. 오늘 준비한 조례안은 정진철 서울시의회 의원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